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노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할 텐데 상장과 동시에 초대박이 나와준 종목이죠. 자, 그러다 최근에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데 반드시 주목해야 될 타점이 있습니다. 자, 노타가 상장 후 강한 하락세를 보이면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중요하다 하시는데 물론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근데 저는 이런 방향 속에서 실질적으로 중요하게 봐야 되는 구간이 있다고 따로 말씀을 드렸죠. 자, 우리는 보호예수가 풀리는 그 시점에 어떻게 추가 매수를 해서 빠져나올지 고민을 해야 하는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앞으로 조정과 하락 추세는 유지가 될 겁니다. 자, 하지만 그 후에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 만들어질 거고요. 자, 그 구간에서 우리는 수급을 보면서 결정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오늘 내용 굉장히 중요하고요. 앞으로 방향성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풀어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기간 하락에 주목하시면 안 되시고요. 크게 보면서 이 노타에 대한 시점을 좀 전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기사부터 보시면 노타 UAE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에 참석하면서 UAE 입지를 확대하고 있다는 내용을 함께 보실 수가 있겠죠. 나중에 이재명 대통령과 함께 아랍에미리트 방문을 동행했다고 밝혔고요. 이 기업 명단에 따르면 AI 분야 스타트업으로는 노타가 유일했다. 자, 정말 강력한 내용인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일하다는 타이틀에 주목할 필요가 있겠고 시장에서 입지를 꾸준히 확대해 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노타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드리면 신규 상장 IPO 효과와 함께 이 바닥권에서 엄청나게 많은 시세를 부각받았고요. 공모가 대비 240% 이상 상승한 날도 있었다라는 겁니다. 자, 요즘에 주목받고 있는 게 이 AI 쪽이죠. AI 경량화 기술 기업이라는 이미지로 집중되면서 수요가 몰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노타는 on-device AI, edge computing을 통해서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이고요. 글로벌 반도체 IT 기업들과 함께 협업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자, AI 산업 내에서 경량화 엣지 AI라는 테마가 중요해지면서 노타가 그 흐름 중심에 있다라는 분석이 많습니다. 자, 따라서 IPO 기술 특례 상장 등으로 자본시장 쪽으로 기대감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지지선 라인만 나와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순식간에 슈팅이 나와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거래량 터지면서 엄청난 시세가 예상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이런 기회가 왔을 때 타이밍을 놓치시면 안 된다는 거고요. 특히나 요즘에 신규 상장 IPO 종목 쪽으로 수급이 몰리고 있고 특히나 이런 상한가를 연달아서 가준 종목은 상당히 끼가 이미 증명이 됐기 때문에 타이밍만 잘 잡으면 순식간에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들께 정확한 가격 전략, 차트 분석 공개를 도와드릴 텐데 그 전에 구독자님들께 요즘 같은 시장에 빠르게 수익을 계속해서 챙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제가 구독자님들 한해서 매일마다 이 급등주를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 메타랩스 매수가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수익률 74% 예상된다 말씀드렸고요. 자, 차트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린 가격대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자, 상한가 도달하면서 다음날 급등 랠리가 나와주면서 목표가 달성한 거 확인되실 거고요. 제가 이런 건 모멘텀과 시장 상황 등을 함께 분석해서 알려드리는 건데요. 자, 또 다음 종목 보시면 유투바이오 매수가 목표가 말씀드리면서 수익률 60% 이상 예상된다. 자, 역시나 60% 이상 예상된다라고 말씀드렸고요. 결과적으로 봤을 때 이렇게 더 올라갔지만 제가 빠르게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이 3거래일 만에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자, 아까 보여드렸던 종목도 그렇고 이 종목도 그렇고 보통 2거래일에서 3거래일 만에 빠르게 60%대 이상 수익 가능한 종목만 딱딱 짚어서 제가 매일같이 이러한 종목들 발굴해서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이 모든 것들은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제가 커리어를 쌓기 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금전적인 부분에 대해서 요구하는 사항은 절대로 없으니까 편하게 무료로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아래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위에 띄워드린 010-869-1049번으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면, 자, 노타라고 딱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단기간에 대박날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편하게 테스트해보시면 아마 빵끝 웃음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여기 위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869-1049번으로 노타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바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무료 문자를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자별 매매 동향을 보면은 개인들의 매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세력들이 개인이란 걸 아실 수가 있겠고요. 월봉을 보면서 말씀드려보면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별로 볼 게 없습니다. 자, 주봉도 마찬가지죠. 자, 급등했다가 밀린 모습이고, 일봉에서 말씀드리면 우선 상장과 동시에 자, 상한가 상한가 연달아 가주면서 엄청난 시세를 단 4거래일 만에 뿜어줬다라는 거. 자, 그것만으로도 세력의 힘이 이미 증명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 이 지지선 라인도 나와줬는데, 자, 이때 당시에 시장이 엄청나게 안 좋았습니다. 자, 하방 압력이 이어졌는데도 자리를 잘 버텨줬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지금 빠졌는데 지금 현재 계단식 상승 랠리가 다시 나와주면서 자, 갑자기 급등 랠리가 나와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주목을 좀 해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거고요. 자, 왜냐면 단기간에 이렇게 많이 올라갔는데 무려 300% 넘게 시세가 나와줬는데 조정이 이 정도면 크게 나와준 게 아니고요. 자, 최근에 시장이 더 안 좋았는데 그에 비해 굉장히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거래량만 터져준다면 진짜로 어디까지 날아갈지 모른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주목해야 될 건 뭐가 되겠습니까? 일봉보다는 좀 분봉이 되겠습니다. 자, 왜냐면 어떤 추이를 보이면서 올라가는지 봐야 하는데, 일단 상장하면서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올라갔죠. 자, 강하게 급등이 나와주면서 힘이 너무나도 좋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력들이 주가를 계속해서 올렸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 차익 실현을 쭉 한 거고요.
자, 그런 다음에 다시 지금 매집에 들어갔습니다. 자, 매집에 들어갔다는 말은 다시금 이런 시세를 기대해 볼 수가 있겠다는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타이밍만 잘 잡아서 들어간다면 정말 큰 수익을 단기간에 가져갈 수 있는 기회가 온다라는 거죠. 자, 따라서 그런 기회를 반드시 여러분들께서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노타 같은 경우 지난번에도 제가 큰 수익을 안겨드린 만큼 이번에도 큰 수익을 안겨드리기 위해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정확한 가격 전략 자료집 준비했는데요. 자, 최저 매수가 최고 목표가, 보유 기간과 수익률 퍼센트, 물타기 가격을 준비했고요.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가격 전략 자료집을 받아보실 분들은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위에 있는 010-869-1049번으로 노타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노타에 대한 가격 전략 자료집 보내드릴 테니까 받아보시고 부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한 공장에서 매일같이 12시간씩 일하던 분이 지금은 강남에 빌딩을 두 채나 갖고 있다고 하는데요. 비결이 뭘까요? 바로 단 하나의 주식이었다고 합니다. 자, 과연 어떤 주식을 매수했기에 이렇게 부자가 된 것일까요? 자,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왜냐면 제가 오늘 이렇게 상한가 끝없이 터질 가능성이 높은 히든 종목을 준비했기 때문인데요. 먼저 여기에 있는 에르코스를 보시면, 자, 상한가 계속 가주면서 점상도 가주면서, 자, 상한가만 무려 5번이나 나와줬습니다. 다음으로 소록스를 보시면 역시나 점상이 계속 날아가면서 상한가가 무려 5번이나 나와줬죠. 자, 마지막으로 상지건설을 보면 상한가 이후에 점상 랠리가 이렇게 미친듯이 터집니다. 자, 그러면서 상한가만 무려 11번이 나와줬는데요. 바로 오늘의 히든 종목은 상지건설을 넘어설 가능성이 너무나 높은 그런 유명한 종목입니다. 왜냐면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이 세 가지 종목의 패턴을 보면 공통점이 있는데요. 먼저 소록스 같은 경우에는 무상증자라는 대형 이벤트로 이렇게 주가가 날아갔다는 것이고, 에르코스와 상지건설 같은 경우에는 정치 테마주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테마 이슈, 특수 이벤트에 의한 급등이라는 건데요. 바로 오늘의 히든 종목은요. 자, 그야말로 막강한데 제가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것처럼 테마와 그리고 무상증자 이슈까지 더해진 종목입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보여드렸던 종목들보다 얼마나 더 급등, 상한가가 이어질지 상상이 가능하실까요? 그래서 이 히든 종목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 한정으로만 공개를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저도 주식으로 유명한 유튜버가 되고 싶은 욕심이 있기 때문에 대신에 영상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 자, 그리고 댓글에도 화이팅 한번 남겨주시고, 자, 여기 위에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869-1049번으로 자, 노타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부자를 만들어줄 가능성이 너무나 높은 이 히든 종목을 무료로 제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올해 최고의 선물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